안녕하세요. 청강TV의 김인숙입니다. 마음의 성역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옛날 한 임금이 왕비를 뽑는데 수많은 후보 중에서 3명을 최종 선발했습니다. 이 처녀들은 모두 외모가 아름답고 고상한 인품을 갖추고 있어 한 나라의 왕비로서는 조금도 손색이 없었으나 왕비는 한 명일 수밖에 없어 왕은 고심하던 중 한 가지 문제를 냈습니다. 아주 적은 돈을 주면서 이 돈으로 방안을 꽉 채울 수 있게 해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처녀는 옷감을 사서 늘어놓았고, 두 번째 처녀는 화장품을 조금 사놓고 울상을 지었습니다. 세 번째 처녀는 촛불을 켜놓고 방긋 웃으며 말했지요. 촛불의 빛으로 방안을 꽉 채웠습니다. 이 처녀가 왕비가 된 것은 물론이죠. 세상뿐 아니라 모든 사람의 마음까지 채울 수 있는 것, 그것은 사랑의 빛입니다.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 한 알의 모래 속의 세계를 보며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보나니 내 손바닥 안에 무한을 쥐고 한 순간 속에 영혼을 간직하라. 장영희 작가의 문학의 숲을 거닐다에서 마음의 성역, 인간 마음의 신성함이라는 글귀가 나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용서받지 못할 죄가 타인의 마음의 성역을 침범하는 것이다 라는 설명과 함께 성령으로 해석된 사전적 의미는 존엄성, 신성함 등입니다. 즉 인간의 마음엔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훼손받지 않을 최소한의 배타적 권리 영역이 있는데 그 영역은 어떤 경우든 존중되어야 한다는 뜻으로 이해됩니다. 마음의 성역이란 말은 19세기 미국 작가 나타니엘 호손이 그의 대표작 주홍글씨에서 처음 쓴 말인 것 같습니다. 아름답고 젊은 부인 헤스터와 불륜을 범한 딤즈데일 목사에게 접근해 복수를 다짐하며 교묘하게 그의 영혼을 고문하는 늙은 칠링워스. 아이의 아버지를 밝히라는 주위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가슴에 간통녀를 상징하는 주홍 글자 A를 달고 딸 펄과 묵묵히 살아가는 헤스터. 죄의식과 고뇌로 점차 쇠약해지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더욱 감동적이고 호소력 있는 설교를 하는 딤즈데일 목사.
이 세 사람의 삼각관계가 갈등의 주류를 이루는 이 소설에서 호손의 목적은 결국 미로와 같은 인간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조금씩 죽음에 다가서는 딤즈데일을 보다 못해 칠링워스가 자신의 남편이라는 사실을 밝히는 헤스터에게 딤즈데일이 말합니다. 우리가 지은 죄는 남을 해치지는 않았으나 냉혹하게 남의 마음의 성역을 침범한 칠링워스야말로 가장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오. 주홍 글씨뿐만 아니라 호손의 작품의 내면에는 항상 머리와 마음의 균형이라는 주제가 깔려 있습니다. 지력만 너무 발달해도 안 되고 감정만 발달해서 이성적 사고를 못해도 참다운 인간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내와 불륜을 범한 남자를 보라고 싶은 것은 인간적인 욕망이지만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간교한 수법으로 남의 마음의 성령을 침범한 칠링워스는 호손이 말하는 용서받지 못할 죄를 범한 것이죠. 죄를 통해 승화된 헤스터가 선행과 자선을 통해 가슴의 A가 천사 엔젤 또는 유능한 able을 의미하도록 귀결짓는 호손의 메시지는 확실합니다. 산에 가보면 비슷한 현상이 떠오릅니다. 자연을 훼손하는 행위가 곳곳에 발견되는데 이 행위도 민족의 마음의 성역을 파괴하는 용서받지 못할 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연은 자연 그대로가 가장 아름답고 그 아름다움이 바로 우리 마음의 또 다른 성역이 아닐까요? 성경의 전도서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간통죄가 폐지되기 전 간통죄로 고소당한 여자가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검사가 간통하게 된 경위를 물었습니다. 어떻게 남편 아닌 외간 남자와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여자, 갖고 있는 걸 뻔히 알고 달라는데 안 줄 수 있나요? 검사, 하긴 그렇군요. 없는 것도 만들어 달라는 험한 세상인데.
마침내 판결은 내리기 전 판사가 여자에게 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없습니까? 여자, 개인 물건을 왜 나라에서 관리하고 난리죠? 판사, 아차, 그렇군요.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군요. 그래서 간통죄로 고소당했던 여자는 무죄로 재판정을 나섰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봄볕 아래서 밝은 마음으로 기쁨의 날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